있고, 전반적으로 과거에 9월 달에 고가가 8,000원 부근까지 오른 적이 있고 현재 주가는 6,740원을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 요즘 좀 지수가 날씨 따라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날씨가 좀 우중충하거나 혹은 뭐 비가 오거나 비가 올 것 같거나 이럴 때는 지수가 퐁당퐁당 퐁당퐁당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고, 반면에 좀 날씨가 개거나 좀 날씨가 좀 맑아졌거나 이러면 다시 좀 반등세를 보이고, 일단 제 생각에는 요즘에는 그래요. 날씨 따라 좀 지수가 좀 움직이나? 싶을 정도로 그런 흐름을 좀 보여서 좀 아이러니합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발전시키고 상승시키기 위해서 오늘도 확실한 추천주 들고 왔으니까 끝까지 영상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들고 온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 아직도 장기화하고 있죠. 미사일 쏘고 드론으로도 공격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장기화하고 있어서 곡물협정이 좀 중단 위기다라고 해서 5월 18일 날 다시 재연장을 할 건지 중단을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제설탕 선물 가격이 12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했는데 그것 따라서 대장 따라서 나머지 후발주들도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폴란드의 우크라이나 이제 농산물을 수입을 좀 일시 중지 금지하겠다. 허용을 좀 방침하겠다. 금지 허용 방침하겠다라고 해서 이 종목이 또 움직임을 좀 보인 적이 있던 그런 종목이다. 자, 지금까지만 보면은 대충 좀 감이 오시는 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런 종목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은 단기적으로 좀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타점만 잘 잡으면은 고수익을 좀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먼저 영상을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기 전에 밑에 하단에 영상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당연히 해주셔야겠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제 영상을 보고 지금까지는 손절이 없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혹시 나는 지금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유지하고 있고 계속 손실 중이고 내가 사면 맨날 내려가고 내가 팔면 다시 올라가더라. 이대로 주식하면은 망할 것 같다. 패가망신할까봐 두렵다. 혹은 더 이상 일확천금은 좀 바라지 않는다. 꾸준하게 수익 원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추천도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이 종목으로 좋은 성과 거두셔서 수익으로 여러분들 계좌 발전에 이어갔으면 좋겠고, 물린 종목 있으면 상계 처리로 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많아야 많을수록 이 영상이 추천주가 지속적으로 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 배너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이너스가 너무 많아서 추천주가 아무리 좋아봤자, 아무리 막 2배, 3배 올라왔자 추천주를 살 돈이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이런 종목들 뺄 거 빼고, 비중이라도 좀 덜 거 덜고, 그리고 좀 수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들고 있는 게 맞죠. 이런 종목은 들고 있는 게 맞는데, 지속적으로 좀 우하향할 것 같은 그런 종목들은 정리할 거는 정리해서 상담 받아서 급등주나 혹은 추천주 이걸로 좀 대응해서 수익으로 좀 많이 상계 처리하기를 좀 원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 번호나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세요. 지금 고민들 있거나 현재 겪고 있는 고충들 그걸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 망설이지 말고 100% 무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 기존에 종목 추천이나 혹은 종목 상담 나갔던 AS라든지 추천주 일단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나갔고요. 4월 17일 날 5시에 나갔어요. 5시쯤에 5시 22분에 3초에 나갔고, 지속적으로 지지선 구축하고 있어서 지지선만 이탈 안 하면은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그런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4월 17일 날 음봉 장대 양봉 출현하고 한 3거래일 뒤에, 자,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양봉 장대 음봉 출현하고 나서 3거래일 뒤에 지속적으로 좀 횡보하다가 양봉 두 번 형성했죠. 고로 30% 정도 추가 상승 보였습니다. 이거는 카카오톡이나 전화를 주신 분들, 타점 잡아달라는 분들은 매수가랑 매도가가 정확히 나갔기 때문에 한 30% 정도 강한 흐름, 강한 수급 유입으로 수익을 챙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카톡이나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다음으로 EM플러스입니다. EM플러스도 이거는 매수가가 아예 영상에서 나갔어요. 4월 29일 날 6시 23분 15초에 매수가가 이 빨간 선 보이죠? 13,000원에 사라고 얘기를 이미 했고요. 이 당시에 가격이 15,000원이었는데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거래일 만에 12,400원까지 내려간 다음에 다시 이거래일 뒤에 상승세를 보여서 총 28% 정도, 만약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서 수익 보신 분들은 30% 정도의 수익을 맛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락이 중요하다. 연락 주시는 게 중요해요. 단타가 아닌 분들은 단타 아닌 거에 종목이 나가고, 단타이신 분들은 단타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꼭 그거 안내해서 내가 어느 포지션인지 말씀을 꼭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다음 종목으로는 한주 라이트메탈이 나갔는데 코드명 198940이고요. 4월 17일 날 영상은 4시 33분에 나갔습니다. 한주 라이트메탈 역시 눌림목 구간에서 횡보하면은 장대 양봉이 이렇게 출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반드시 거래량을 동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1차적으로 2차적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자, 어떻게 됐나 볼까요? 한 5거래일 정도 밀린 다음에 envelope 선을 잘 타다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면서 7,000원 부근까지 급등세를 보여서 이건 역시 30% 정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건 역시 알루미늄 관련주로 설명을 드렸고 2차전지 부품주 혹은 자동차 부품주가 급등을 보일 때 같이 동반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었었죠. 자, 오늘의 추천 종목은 한일사료입니다. 네, 코드명은 005860이고요. 사료 관련주에 요즘 사료 관련주 너무 핫하게 너무 잘 가죠. 네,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폴란드를 선두로 EU에서 동유럽 5개국의 우크라이나 곡물 수입을 일시 금지하겠다. 다음 달 5일까지 금지하겠다라고 해서 6월 5일까지 곡물 수입이 금지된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가격이 또 곡물가가 오르는 게 아닌가, 이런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서 해서 사료든 곡물이든 비료값이 기대감 때문에 많이 상승세를 처음부터 보였었고, 그 뒤에 설탕 가격, 설탕가루에 금가루가 섞였나라는 그런 타이틀로 올해 30% 정도가 올랐다라는 그런 타이틀이에요. 어제자 기사고요. 지금 뭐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미 선물에서 설탕 선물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고, 다음 모멘텀으로는 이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곡물협정이 좀 중단될 것 같다. 5월 18일 날 할 건지 말 건지를 좀 곡물협정이 18일 날 중단될 가능성이 커져서, 그래서 좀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대한제당도 그렇고 팜스토리, 한탑, 고려산업, 미래생명자원도 곡물 관련주들이 모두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죠. 추가적으로 항상 CPI가 지금 코앞이죠. 소비자 물가지수를 앞두고 나서는 항상 좀 사료나 비료나 곡물 가격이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역시 CPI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요일인가 목요일인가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곡물 사료도 또 더 탄력을 받는 것 같아요. 물가는 아직 여전히 좀 높을 것이라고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보시면은 지금 매집 수급 현황이에요. 자, 4월 7일부터 5월 8일 한 달간의 누적 순매수고요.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서 지금 오늘 대량 좀 매수를 하고 개인만 좀 매도를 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었고, 기관은 소량만 들어오고 외국인이 주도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관련주들의 흐름입니다. 자, 미래생명자원도 지속적으로 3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저점 높이면서 일봉이에요. 우상향하고 있고, 한탑 역시 3월 23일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어요.
지금 5일선, 11선, 11선 이탈 안 하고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미래생명자원 역시 5일선 이탈 안 하고 지속적으로 오름세 보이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고려산업 역시 3월 24일부터 지속적으로 3,000원짜리가 5,000원 부근까지 급등세를 보였고요. 대한제당은 오늘 상한가에 안착하는 흐름을 보였죠. 설탕 가격이 12년 만에 급등세를 보인다고 해서 급등세를 보여서 상한가에 안착. 오전부터 강한 흐름. 다만 거래량은 다 터졌어요. 거래량은 다 터지는 그런 흐름으로 상승세를 보였다. 개인들도 좀 들어왔을 것 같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한일사료의 기술적 분석 차트입니다. 자, 제가 일전에 CPI가 발표될 때쯤이면은 급등세를 보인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때쯤이에요. 이때 부근. 네, 이때 부근에서 4,000원짜리가 5,000원 부근까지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어요. 이때도 CPI 발표할 때였고요. 그리고 나서 이때 역시 지금 이때 급등세 보였죠, 이날. 이때도 CPI가 앞두고 있거나 CPI를 발표를 하거나, 예, 둘 중에 하나인데 이때도 CPI 부근에서 급등세를 웬만한 발표하기 전에 급등세를 보여요. 그리고 발표하고 나선 떨어지고 이때 역시 발표하고 나서 급등세 보이고 웬만하면은 근데 그 후에는 좀 지지 좀 빠지더니 다시 한번 반등세 보였고 이때 부근에서 이제 폴란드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곡물협정에 대해서 좀 부각이 되면서 그러면서 슈팅 나오는 그런 흐름이에요. 전반적으로 과거에 9월 달에 8,000원 부근까지 오른 적이 고가가 8,000원 부근까지 오른 적이 있고 현재 주가는 6,740원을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혼자 하시기 너무 버겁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이랑 매도 타이밍 그리고 종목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전략들을 다 설명드리고 친절하게 말씀해드리고 있으니까 종목명과 같이 관심 있는 종목명이랑 같이 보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저랑 같이 해서 EM플러스나 에코프로나 한주 라이트메탈처럼 한 30% 정도, 그 정도면 만족을 하시는 분들, 그 정도는 만족 못한다는 분들은 연락 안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정도만 돼도 만족을 한다. 네, 그러시는 분들은 연락 주셔서 저랑 함께 30% 정도 수익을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구독 이벤트 꼭 참여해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럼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주는